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짧은 입시 수시 입결표 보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입결 속에 의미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설명드릴 저는 박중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자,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아, 여기 클라우드에 가시면 좋은 자료 많고 바로 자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프로그램을 바꿨더니 좀 버벅버벅 거리는 것 같은데 뭐 언젠간 잘하겠죠 뭐. 자, 일단은 간략한 수시 배치표 한번 보시고요. 뭐 개략적으로 맞는 거니까 가늠만 해보시, 해보시, 해보시는 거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게 교- 순수한 교과 전형, 그리고 어, 요거는 뭐 학추나 지역 인재나 일반형 학종에 해당하고, 보통 수능 성, 모의고사 성적은 요 정도를 나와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좀 탐구형 학종? 그래서 뭔가 좀 특별한 걸 갖춘 친구들, 어, 특목고나 전사고 친구들한테는 조금 더 여유 있지 않나. 그렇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삼 등급대다. 내신이 삼 등급대면 대충 요 정도, 일반고에선 요 정도 상황, 요 정도 상황이구나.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어, 더 중요한 건, 어, 수능 최저가 있으면요. 요게 또 달라지는 거죠. 이건 그냥 일반적인 상황인 거고. 그리고 어디가, 아, 대학 어디가에서 입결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 그 자료도 클라우드에 올려놓을 거고요. 여기, 어, 여기에서요, 아주 괜찮은 자료를 올려놓으셨어요. 정원에는 제외됐고, 개략적인 입결 가능하는 걸로 작년 거 정리해 주셨거든요. 어우, 너무 잘해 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아, 여기 어, 대학별로 이제 전체, 그러니까 과별로 다 나눠진 게 아니라 대충 요 대학의 이런 전형이 얼마인지 평균을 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확인했는데 뭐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요 노란색이 교과 전형이고요. 오십 퍼센트 컷, 칠십 퍼센트 컷. 제가 칠십 퍼센트 컷은 저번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칠십 등의 성적이라고요. 그래서 칠십 퍼센트 성적의 아이를, 어, 그 아이의 성적을 알려준 거, 오십 퍼센트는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오십 등의 성적. 자, 그거를 알려준 거고, 어, 충원율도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좀 같이 보기 좋게 좀 해놨는데, 첫 번째, 여기서 우리가 좀 봐둬야 될 게 뭐냐. 박스. 어, 치대요. 충원율 백육십 퍼센트면 어마무시한 겁니다. 진짜, 어, 원래 뽑은 인원이 다 빠져나가고 조금 더, 반이 또 들어왔다는 얘기잖아요. 어디로 갔죠? 의대로. 그쵸? 그래서 의대나 약대는, 어, 아니, 저희 치대나 약대는 의대를 좀 우회적으로 쓰는 친구들이 많이 쓰니까 어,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의대 늘어났네? 우와, <laughs> 대박. 그래서 치대나 약대는 이런 걸 좀 노려보시는 게 어떤가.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작년 거만 보시고 쓰시면 안 됩니다. 입시 해거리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최소 사 개년치는 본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약대도 굉장히 많이 돌았다. 그런 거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어, 한국 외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 알려준 데가 있어요. 뭐 여기만 안 알려준 게 아니라 안 알려준 데 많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처음 최초 합으로 일 등한 친구하고 마지막 문 닫은 친구가 좀 편차가 너무 클 경우에는 안 알려주는 케이스가 많아요. 이런 거를 뭐, 어, 좀 많이 편차가 나면 그런 걸 펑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외대가 여기가 펑크 났다가 안 났다가 그거를 판단할 수는 없지만 안 알려준 데는 마지막 문 닫은 아이의 성적 편차가 너무 크니까 안 알려주는 건데, 저는 이걸 안 알려줘도 안 알려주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좀 교란시킬 수 있고 헷갈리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좀 그런 의미가 있는데, 작년에 펑크 났으면 올해 날까요? 입시는 해거리합니다. 작년에 났으면 <laughs> 올해는 잘 안 그래요. 왜냐하면 전국의 대부분의 학부모님들과 수험생들이 작년에 펑크 났으니까 올해도 날 거야 그러면서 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최소 홀수 학년도는 홀수 학년도를 따라가는 게 맞다. 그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나머지 거 다 보시면은 이제 대충 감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까 먼저 보여드린 페이지랑 요거 보시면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거 확인하시면 되니까 보통 삼 개년 이상은 꼭 확인해야 된다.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있는 대학들도 좀 정리가 잘 돼주셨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또 한 가지 특이할 점이 항공대학교, 여기는 교과 전형이 두 개예요. 교과 전형이 두 개인데 하나는 조금 낮고 하나는 조금 높고 그러네요. 그쵸? 왜 그런가 봤더니 어, 하나는 교과 다섯 개만 반영하고요. 하나는 전교과를 반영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 교과 중에 다섯 개 잘 본 것만 넣어주세요. 그랬더니 좀 높아졌잖아요. 이걸 보면서 아, 그럼 내가 망친 과목들 빼면 되는구나. 아싸, 나한테 유리하다. 나만 유리해요? 전국이 다 유리하죠. 맞죠? 그러니까 올라가잖아요. 어, 전 과목을 다 반영하니까 나는 좀 불리한 것 같지? 나만 불리해요? <laughs> 전국이 다, 다 불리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판단하셔서 과목을 좀 줄여주는 그런 거, 그런 전형들은 어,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 되고요. 어, 명지대 볼까요? 명지대도 교과 전형이 두 개가 있는데 딱 보니까 아, 면접 유무네. 그쵸? 면접이 있으면 어, 좀 추합도 어, 저희 이 점수도 좀 영향력이 있다. 점수가 입결이 좀 내려간다. 근데 학교장 전 학교장 추천이 추합이 더 높네. <laughs> 학교장 추천은 워낙 추합이 많이 되니까 예, 여기는 많이들 쓰니까. 네. 아무튼 면접이 있으면 입결이 좀 내려갈 수 있다. 그걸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그 얘기고요. 어, 가천대, 경기대 같은 경우에는 보면 확실히 어, 가천 여기, 여기, 여긴데 왜 여기 와 있니? 내려가라. <laughs> 최저 유무에 따라 충원율이 올라가거나 입결이 떨어지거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어, 전국에 있는 대학교들 좀 지른다고 생각하는 대학들은 어, 면접을 치르거나 최저가 있거나 면접과 최저가 있으면 더욱더 좋은, 그러니까 그걸 적극적으로 우리 활용하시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차이가 난다. 뭐 충원율에서 차이가 나거나 입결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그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교대 라인하고 그 다음에 지방에 있는 대학들까지 정리를 잘 해주셔서 요거 참고해 보셔서 가늠자 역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하시고 더 정확한 자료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고, 어, 선생님이 목포에 계신 선생님이 오 개년치나 정리해 주셨어요. 그리고 저희도 계속 정리하고 있으니까 그런 자료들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논술에 대한 걸로, 어, 좀 자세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논술도 해볼만 하거든요. 그래서 논술 지금이라도 이번 여름방학 때서부터라도 시작하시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